안녕하세요. 설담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이동식 임목 파쇄기의 시간당 작업량을 쉽고 재미있게 알아보겠습니다. 임목 파쇄기 설계 단가를 만들려면 시간당 작업량이 어떻게 산출되는지 알아야겠죠? 품셈이 복잡해서 덮어버렸던 분들께 유용할 겁니다. 설계 단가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일일 작업량 산정입니다. 이 계수를 현장 여건에 맞게 조정해야 이윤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일 엠당 천 원짜리를 오천 원짜리로 만들고 싶다면 일일 작업량 산정 방법을 마스터해야 합니다. 저 역시 꾸준히 공부하며 일일 작업량 산정을 제 것으로 만들었습니다. 설담 회원님들은 제가 쉽게 설명해드리는 내용을 통해 빠르게 본인의 것으로 만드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유익한 정보 얻으러 출발! 표준 품셈 팔 이 삼십사를 보면 다음과 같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 품셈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면 각종 기계 경비와 인건비를 꼼꼼하게 산출해야 합니다. 저는 이런 품셈을 볼 때마다 아, 이거 돈 좀 되겠는데? 라는 생각이 듭니다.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싶다면 설담연구소 구독으로 더 많은 콘텐츠를 만나보세요. 콘텐츠 이용 권한이 없는 경우 여기까지만 확인 가능합니다. 구십삼 점 이오 케이더블유 이동식 임목 파쇄기의 시간당 작업량은 육 엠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즉 큐 육 점 영 엠에이치알라는 의미는 일 시간당 육 엠의 임목을 파쇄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동력은 발전기 이백오십 케이더블유 기준이며 보통 인부 이는 별도로 계상됩니다. 임목 파쇄기에 목재를 투입할 때는 굴삭기 영 점 칠 엠 장비와 부착용 집게를 사용합니다. 이 말은 단가 산출 시 적용하라는 의미이며 시간당 작업량 산정에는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품셈을 더 자세히 검토해보니 두 가지 임목 파쇄기의 일일 작업량 구하는 공식이 있습니다. 이미 하나는 구했고 이제 삼백오십사 점 삼오 사백이 점 팔사 케이더블유 일일 작업량을 알아볼 차례입니다. 해당 임목 파쇄기는 규격이 큰 장비로 추정되며 작업량 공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큐큐유케이에스이이 공식을 이렇게 해석해보세요. 임목 파쇄기의 파쇄 능력은 시간당 파쇄량의 능력 계수와 스크린 계수를 적용하고 작업 효율을 곱하여 최종적으로 파쇄 능력을 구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적용되는 주요 인자는 다음과 같습니다. 작업 능력 계수 K는 일 시간당 기대할 수 있는 실제 작업량을 말합니다. 따라서 산출하고 싶은 규격에 맞는 K값을 적용해야 합니다. 스크린 계수 스크린 팩터란 목재칩 제조용 임목 파쇄기의 효율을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이 값은 투입되는 원목의 크기와 출력되는 목재칩의 크기 사이의 비율로 정의됩니다. 일반적으로 대형 임목 파쇄기는 영 점 육, 영 점 팔 정도의 스크린 계수를 가지며 작은 크기의 목재칩을 생산하는 데 적합합니다. 반면에 소형 임목 파쇄기는 영 점 구 이상의 높은 스크린 계수를 가지며 큰 크기의 목재칩을 생산하는 데 주로 사용됩니다. 스크린 계수는 다음과 같이 계산합니다. 스크린 계수 출력되는 목재칩의 평균 직경 입력되는 원목의 평균 직경. 예를 들어 입력되는 원목의 평균 직경이 오십이고 출력되는 목재칩의 평균 직경이 삼십인 경우 스크린 계수는 영 점 육입니다. 스크린 계수는 임목 파쇄기의 성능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이 값이 높을수록 더 많은 양의 목재칩을 생산할 수 있지만 반대로 처리 속도가 느려질 수 있습니다. 또한 출력되는 목재칩의 크기가 너무 작으면 재활용이 어려울 수 있으므로 적절한 크기의 목재칩을 선택해야 합니다. 따라서 임목 파쇄기를 사용할 때는 스크린 계수를 고려하여 작업량을 산정하고 최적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조절해야 합니다.
작업 효율은 장비가 얼마나 잘 활용되는지에 대한 지표입니다. 이는 건설 기계 효율성 및 작업량 산정을 위해서 사용하는 계수로 작업 능률 계수와 작업 시간율을 곱한 값입니다. 장비가 단위 시간당 작업량을 수치화시킨 것으로 경제성 있는 시공을 위한 척도입니다. 자, 이제 핵심 정보들을 모아서 일일 작업량을 산정해보겠습니다. 큐큐케이에스 이큐 이십육 케이 일 점 영, 에스 일 점 일, 이일이므로 큐 이십육 일 점 일 일 이십팔 점 육 엠에이치알 즉 일 시간당 작업량은 이십팔 점 육 엠에이치알입니다. 현장 여건에 맞게 시간당 작업량을 구하여 실행 가능성을 검토해보시기 바랍니다. 시간당 작업량을 구하는 공식을 만들었으니 이제 재료비, 노무비, 경비를 구하여 설계 단가를 만들어보세요. 설계 단가 만드는 방법도 곧 공개하겠습니다. 현행 건설공사 표준 품셈에서 이동식 임목 파쇄기의 시간당 작업량 크율을 단순값 큐 육 점 영삼 에이치아로 제시하여 현장 여건을 반영하지 못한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실제 작업량은 현장 여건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데 현재 기준은 이러한 변동성을 고려하지 못합니다. 따라서 이동식 임목 파쇄기의 현장 여건을 고려한 작업 능력, 계수 및 작업 효율을 제시하여 건설기계의 시간당 작업량 크유 산정 방법을 개선해야 합니다. 시간당 작업량 크유는 기계 대수 N, 기계 일 대당 표준 작업량 크유, 작업 능력, 계수 F, 작업 효율이 등에 의해 결정됩니다. 삼백오십사 점 삼오 케이더블유 장비의 경우 케이 일, 사백이 점 팔사 케이더블유 장비의 경우 케이 일 점 오로 능력 계수를 제시합니다. 이는 장비의 규격에 따라 작업량이 달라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공공건설공사 예정가격 작성 기준에서 제시하는 건설기계의 시간당 작업량 크율은 작업 능력, 계수 및 작업 효율에 따라 차이가 발생하므로 적용 기준이 명확해야 합니다. 따라서 현장 조건과 장비의 성능을 고려한 현실적인 작업량 산정 기준이 필요합니다. 건설 현장 임목 폐기물 처리 시 전문 처리업자의 이동식 임목 파쇄기 이용을 허용하는 방향으로 규제가 개선된 사례가 있습니다. 과거에는 이동식 파쇄기 사용에 제약이 있었으나 규제 개혁을 통해 효율적인 폐기물 처리가 가능하게 된 것이죠. 이동식 임목 파쇄기 작업량 산정과 관련된 직접적인 판례 정보는 찾을 수 없었지만 위에서 언급된 연구자료와 규제 개선 사례를 통해 작업량 산정의 중요성과 관련된 문제점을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실제 작업 현장에서의 데이터 수집 및 분석, 관련 업계 종사자, 인터뷰 등을 통해 실질적인 작업량 산정 사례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핵심 포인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현행 기준의 문제점을 명확히 인식하고 실제 작업량에 영향을 미치는 다양한 요소를 고려한 합리적인 산정 방법이 필요하며 규제 개선 사례를 통해 효율적인 작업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더 나아가 실제 작업 현장에서의 데이터 부족을 인지하고 추가적인 정보 수집을 통해 정확도를 높여야 합니다. 동영상 시청 후 설담연구소 구독 콘텐츠를 검색하여 해당 내용을 확인하시고 유익한 정보를 꾸준히 접하시길 바랍니다. 방문 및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행동을 유도합니다. 첫째, 오늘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실제 현장에서 작업량 산정을 시도해보세요. 둘째, 설담연구소 커뮤니티에 참여하여 경험과 지식을 공유하고 함께 성장하는 기회를 만들어보세요. 마지막으로 꾸준한 학습과 정보 습득을 통해 전문성을 향상시키고 업계 발전에 기여하는 건설 기술자가 되세요. 구글, 네이버에서 프리미엄 콘텐츠 설담연구소를 검색하여 방문하시고 널리 이로운 기술자가 되시길 바랍니다.